네, 안녕하세요. 17년차 암 전문의 문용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암전문의 김슬기입니다.
네, 오늘은 4기 암 환자들 중에서 굉장히 오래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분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관심 있으실 주제인 것 같은데요. 끝까지 잘 지켜봐 주세요. 이제 사기암이라고 하면 굉장히 실망을 많이 하시는데 혹시 평균적으로 한 몇 년 아니면 몇 개월 살 수 있을 것 같으세요?
한 3년 정도.
네, 맞습니다. 3년도 사실은 굉장히 긴 기간이긴 한데요. 암에 따라 다르지만 여러 원인으로 극단적으로 장기 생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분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극단적 장기 생존이라는 말이 약간 좀 생소한데요. 어떤 말이에요?
의학적으로 공식화된 말은 아니에요. 4기 암 환자들이 과연 얼마나 사는 걸 얘기를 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5년을 생존하는 것도 굉장히 오래 생존하는 거거든요. 근데 5년을 넘어서 한 10년 정도 또는 그 이상을 생존하는 경우를 극단적이라는 말을 붙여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암 환자 중에서 4기임에도 불구하고 전이된 부위가 딱 하나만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소수 전이암 환자는 오늘은 이야기를 하지 않을 거고요. 좀 많이 전이가 되어 있는데 정말로 오래 사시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되게 특이한 케이스인 것 같은데 그 특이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딱 머릿속에 지금 떠오르는 케이스는요, 호르몬 수용체 양성 유방암 환자였는데 폐에 전이가 굉장히 많이 있는 환자였어요. 그런데 그 환자가 9년 전, 10년 전에 만났던 환자인데 지금도 치료를 받으시면서 잘 다니고 계신 환자가 생각이 나네요.
어떤 케이스였어요?
그 당시에는 그냥 일반 호르몬제만 치료를 했었던 시대였어요. 많이 안타까웠지만 그래도 한번 호르몬제 치료를 해봅시다 하고 치료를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한 몇 개월 만에 폐에 있는 많은 암들이 굉장히 작아지기 시작했고 더 치료를 했더니 암이 거의 보이지 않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를 이제 완전 관해라고 하는데, 뭐 지금도 폐 CT를 찍어보면 폐에 암이 보이지 않는 상태로 한 9년째 지금 잘 다니고 계신 분이 있어요.
다른 사람의 경우는 치료가 어느 정도로 되는 거예요?
네, 일반적으로 호르몬 양성 유방암이고 다발적인 폐 전이가 있다고 하면은요, 아무리 오래 생존한다고 해도 4, 5년은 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9년이면은 엄청 오래 사신 거네요.
네, 그러니까 이 호르몬에 굉장히 잘 듣는 암이었을 뿐만 아니고 이 환자가 또 잘 견디시고 이런 여러 측면이 있었겠죠.
또 두 번째 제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케이스는요, 이분도 전이성 유방암 환자였는데 그 당시에 뵀을 때가 뭐 40대 아마 후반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에 약물을 바꾸다가 투약을 한 약이 젤로다라고 하는 먹는 항암제입니다. 그 항암제를 투약하면서 지금 벌써 10년째 병원을 잘 다니고 계신 분이 딱 떠오릅니다.
와, 10년이면은 근데 항암제 부작용 같은 것도 좀 있을 것 같고 어떤 다른 애로사항 같은 건 없었을까요?
항암제를 10년 동안 투약한다? 이거는 사실은 쉽게 생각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이 환자도 물론 많은 부작용이 있었어요. 우리 의사들은 잘 아는 부작용인데요. 손끝 발끝이 갈라지고 통증도 생기고 피부도 벗겨지고 이렇게 굉장히 심한 부작용을 겪었죠. 그래서 뭐 약을 그만 먹겠다느니 힘들다는 표현을 많이 하셨던 분인데요. 그래도 암이 더 나빠지지 않고 잘 유지되는 걸 보면서 제가 계속 격려를 해드렸어요. 조금 더 참고 먹어봅시다. 제가 용량도 좀 줄여드리고 투여하는 이 간격도 조금 띄워드릴 테니까 좀 잘 해봅시다라고 계속 격려하면서 왔었던 케이스고요. 그래서 지금은 용량도 많이 줄인 상태고 투여하는 간격도 훨씬 많이 띄운 상태에서 약을 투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10년 동안 쭉 좋은 결과만 있었잖아요. 이게 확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저도 항상 걱정인데 이 환자가 젤로다를 잘 복용하다가도 나중에 또 내성이 생겨서 나빠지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젤로다를 복용하는 환자분들이 다 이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분들도 처음에는 좀 효과를 보다가 나중에는 내성이 생겨서 나빠지는 케이스들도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 약을 오래 항암 치료하는 것이 아주 뭐 일반적인 그런 케이스는 아니잖아요. 근데 저도 같은 종양내과 의사 입장으로서 이런 경우에는 늘 이 약을 언제 끊을지 이런 걸 항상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근데 유방암은 다른 암들에 비해서 좀 온순하다는 그런 말들이 많잖아요. 다른 암의 경우도 이런 경우가 있나요?
네, 그 말씀이 이제 반은 맞고 반은 틀린데요. 유방암 중에서도 호르몬 수용체 양성 유방암이 조금 온순하다라는 게 맞는 얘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호르몬 수용체 양성 유방암 환자들도 사실은 특성이 다 다르고요. 잘 들어서 오래 사시는 분도 있긴 하지만 효과가 금방 또 떨어지고 내성이 생기는 분도 사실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이 이제 반만 맞다라는 것이고요. 이제 그래서 제가 유방암이 아닌 케이스를 한번 좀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자, 이분은요, 자궁 내막암 환자신데 2015년도 정도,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10년 전에 제가 처음 치료를 했었던 환자분인데요. 처음에는 2기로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수술을 받고 이제 수술 후 보조 항암 치료를 했는데 금방 재발했습니다. 치료가 잘 안 됐어요. 항암 치료를 하고 하고 해도 잘 안 됐던 케이스인데 현재까지 거의 10년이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병원을 잘 다니고 있어요. 별 문제 없이.
어떤 치료를 하셨길래 이렇게 오래 사실 수 있으셨던 거예요?
이분은 2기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2기 환자지만 생물학적인 타입이 굉장히 공격적이다라고 그 당시 판단을 했는데 항암 치료를 해도 해도 안 듣는 거예요. 근데 그때 2018년도에 키트루다라고 하는 면역 항암제가 우리나라에 처음에 발매가 되기 시작했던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환자분한테 그 키트루다가 혹시 맞을지 안 맞을지 이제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현미부수체 불안정이라고 하는 이제 바이오마커가 양성으로 딱 나왔어요. 그래서 키트루다를 그 당시에 좀 고가의 약이었지만 본인이 비용을 부담하면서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몇 개월 만에 암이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완전관해 상태로 지금 한 7년째 아마 이 약을 사용을 하고 계세요. 자궁내막암 같은 경우에 배 안에 이제 암이 퍼지면 우리가 잘 먹지 못하거든요. 그리고 장이 막히거나 굉장히 환자가 고통스러운데 약을 투약하면서 뭐 장이 막혔던 것도 좀 풀리고 환자가 이제 먹을 수 있게 되고 활동을 시작하게 되고, 지금은 사실은 그냥 병원 밖에서 만나면 이분이 환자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병원에 잘 다니고 계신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이런 케이스를 볼 때마다 뭔가 버티고 있으면 기회가 오는구나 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환자분이 처음에 재발하고 1차, 2차 항암 치료 실패하고 얼마나 이제 힘드셨겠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 또 생각해 보다가 이런 바이오마커를 발견하게 되고 그때 마침 키트루다가 허가되고 이렇게 굉장히 좋게 잘 치료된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교수님, 이 오늘의 케이스들을 보면은 환자들만의 그 공통점들이 있을 것 같아요. 교수님이 생각하시기에 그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느낀 공통점이 있을까요?
4기 암 환자들이 이렇게 치료를 받으면서 10년 이상 장기 생존하고 있는 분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항암제 또는 면역치료제, 표적치료제 이러한 약들이 아주 효과가 좋아야 된다. 모든 환자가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효과가 다 똑같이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두 번째는 이게 아무리 좋은 효과가 나타나도 부작용이 심하면 오래 못 쓰잖아요. 그래서 부작용이 최소화되어야 한다. 또는 부작용이 뭐 조금 있더라도 환자분이 그거를 잘 견딜 수 있어야 되고 의료진이 잘 관리를 해서 오래 끌고 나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게 두 번째 조건이고요. 근데 세 번째는 사실은 우리가 잘 모르는 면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에요. 어떤 생물학적으로 이 환자분은 좀 오래 치료 효과가 유지될 어떤 생물학적인 특성을, 분자 유전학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다. 이거는 사실 밝혀진 바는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교수님, 그 의학적인 공통점 말고 그 환자들만의 공통점이 혹시 있을까요?
일단 제가 가만히 이런 분들을 잘 살펴보면 병원에 빠지지 않고 잘 오시는 분들이에요. 즉 무슨 말이냐면 의료진이 이렇게 합시다라고 하면 잘 따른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첫 번째 공통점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분들은 뭔가 이렇게 생각이 복잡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시면 뭐 본인들 개인 생활을 그냥 충실히 하는 것 같고, 또 병원에 올 때 되면 병원에 와서 치료에만 집중하고, 이렇게 완전히 단순화돼서 어떤 자기 생활하고 병원에서의 치료를 이렇게 분리해서 잘 하시는 분들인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분들의 가족이 굉장히 뭐 물리적, 정신적으로 서포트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이 돼 있고 병원에 이렇게 다니는 게 크게 부담스럽지 않고 병원을 잘 다니면서 치료를 잘 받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 고령의 환자들이 암이 좀 온순해지기 때문에 더 오래 살 것이다, 이런 말들은 사실은 꼭 맞지는 않습니다. 젊은 환자 중에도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치료를 잘 받고 오래 생존해 계신 분도 사실은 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는 관계없고요. 그리고 여자냐 남자냐 이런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돈이 많으면 오래 살 것이다, 이거는 사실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인데요. 의료 보험이 되지 않는 항암제를 이제 맞을 수 있느냐 없느냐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지만, 일단은 어떤 항암제를 투약을 받았을 때 그 약의 효과가 잘 나타나서 장기 생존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돈이 있는 분이든 없는 분이든 뭐 경제적인 상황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말씀을 또 하나 추가로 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 4기 암 환자 모든 분들 누구나 오래 생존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드실 텐데요. 저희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이제 모든 환자가 이렇게 장기적으로 생존한다, 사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아주 특이하기 때문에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 이렇게 잘 조절될 수도 있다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부터 도전해보지도 않고 치료를 포기한다든지 이렇게 하시기보다는 누가 그렇게 잘 들을지 사실 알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치료를 적극적으로 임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항암 치료를 받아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자라는 말씀을 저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고요. 항암 치료를 받는 분들에게 응원의 영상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